Пиздец вам, раки ебаные!
뭐야? 뭐라? 뭐야? 어라? 진짜 어라? 왜 안 쏘셨어요, 선생님? 어라? 어? 야, 뭐야 이게? 야, 왜? 심작 중이었나? Back to basic 꽤 성공적인데? 정신 나간 놈아. 어? 뭐야? 죽은 거 맞아? 아니 뭘로? 다 먹어. 나 모르겠디야. 오? Back to basic은 진짜다. 밥은? 이 병? 밥 먹자.
아, 진짜 이 게임 이상하다니까? 어, 뭐야? 밥은 안 먹었잖아. 신골조 가서 먹으면 되지. 우씨, 깜짝이야. 오, 얘들아 싸우지 마.
Да вот, вот он!
보스였구나, 보스였구나. 난 큰일 났다. 보스일 줄은 몰랐지. 나는 진짜 개 큰일 났다. 너 이거 어디서 났어? 가져오라고 한 적도 없는데. 엄마?
Вон он, вон он, блядь, ебашь его!
에?
Вот он!
우와! <laughs> Holy shit!
Вон он!
에? 오!
Да!
미친놈아. <laughs> 미친놈아. 에? 아이, 이런 미친놈아. 가라고, 꺼지라고. 에? 에? 어? 에? 에?
Вот он!
우이? 응? 에?
에? 에? 에? 에? 어? 하나, 둘. 그라나다! 그라나다! 어이씨. 에.
Блядь, вон он, ебашь его!
후. 이제 30발 남았구만. 보급 많이 다니던데 짜증나지 않나요? 겁나 짜증나죠 이거. 너무 시끄러워. 내 귀가 들리지 않아. 설마 너 밖에 있니? 야, 이 악질. 빌어먹을 악질아. 아바, 어?
Вижу его, вижу!
맞다, 이 성공. 나 약하구나. 에, 송이 녀석. 오케이. 위험하긴 하지만 파밍을 해볼까요? 오케이, 나갑시다. 나 밥 안 먹고 왔지? 미친놈. 내려. 내려. 어? 넌 뭐야? 아. 아이씨. 꽤 좀 죽으세요, 선생님. 와, 깜짝이야, 씨. 또 여기야. 덤벼! 바이저 부셔버리기. 바이저가 아닌가? 아이, 또 나갔잖아. 아이, 방금 수술했는데, 씨. 너무한 거 아니야?
어?
들어올 거면 들어오고 말 거면 말어. 뭐해? 아, 나 이런 특이한 놈일세. 와, 막사칠 풀모딩. 와, slick. 와, 너무 좋아요. 아, 이번엔 6이야? 아, 이번엔 너무 싸워제끼니까 방생시켰구만. 도탄된 거 레전드. Wow, shit! 갑니다. 우와! Good. 난 즐겼어. 남잔 줄 알았는데 남쟁.